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인 스티치 하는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일반적인 체인 스티치 하는 방법은 먼저 바늘을 천 앞으로 내보내고 바늘이 나왔던 자리로 다시 바늘을 꽂아줍니다. 그리고 한 땀 앞으로 진행해서 바늘 끝이 나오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 실을 바늘 밑으로 지나가게 해주시고 바늘을 천천히 잡아당기면 첫 번째 체인 스티치가 만들어집니다. 네, 계속 이 동작을 반복하면 되는데요. 또 나왔던 자리로 바늘을 넣고 한 땀 앞으로 이동한 자리로 바늘을 내보낸 다음 실을 바늘 밑으로 지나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두 번째 체인 스티치가 완성됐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동작을 반복하시면 돼요. 그리고 체인 스티치를 마무리할 때는 실고리 바깥으로 바늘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magic chain stitch를 설명해 드릴 건데 alternating chain stitch라고도 말해요. 먼저 시작할 때는 실 두 가지를 사용하는데 가닥수가 똑같아야 돼요. 저는 하늘색 실하고 주황색 실을 세 가닥씩 총 여섯 가닥을 사용했는데 일반적인 체인 스티치처럼 똑같이 시작한 다음에 나왔던 자리로 바늘을 넣어주고 한 땀 앞으로 진행해서 바늘 끝이 나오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 두 가지 실 중에 먼저 한 가지 색상의 실, 그러니까 파란색이 바늘 밑으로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잡아당겨 주세요. 실을 잘 정리하면 파란, 하늘색으로만 이뤄진 체인 스티치 하나가 만들어져요. 그 다음엔 이제 주황색 스티치를 할 건데 먼저 바늘을 앞으로 내보내고 이번에는 주황색 실을 바늘 밑으로 지나가게 해주세요. 잡아당기면 주황색으로만 된 체인 스티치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하늘색과 주황색 번갈아 가면서 실 밑을 통과시키는 게 magic chain stitch 방법이에요.